자, 팔라 오 차 스킬 이십오 렙 만든 기념으로 자, 출발합시다. 자, 일단 이거를 써주면 무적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이러면은 즉사를 한 대 막아주죠. 나이스. 와, 오 차 개오진다. 이야, 오 차 미쳤다. 오 차 씹어지고요. 아, 시드링 안 썼네. 시드링 썼으면 쩔 것 같은데. 오, 쩔구만. <laughs> 쩔구만. 우와, 개좋다, 씨. 와, 만족스럽다. 스고 이천백만 나오네. 응, 안 죽어. 누가 bind 걸었나봐. 백팔십 했어? 잘했어. 축하행. 아, 차지가 빠졌어. 아, 이러면 날라가죠. 자, 실수 한번 했습니다. 아, 근데 이, 어, 빠르긴 하다, 엄청. 삼 페이지가 진짜 궁금하다. 아, 쿨 타임 있지, 맞다. 쿨 타임이 아니고 그 지속시기, 그 뭐냐, 저항시간. 사냥 편한 직업이요? 나이트로드? 나로와 같이 대표적인 사냥 편한 직업이죠. 코인 댐스 이번에 괜찮은 거, 그 기본 스킨이나 아니면 데미지 안 보이는 거 중에서 저 눈, 그 눈송송 스킨인가? 그 이쁘더라고요. 키보드 워리어도 있어요. 와, 확실히 빠르다. 청님 bind 제가 신호 주면 해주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시드링 끼고 합니다. 자, 리레 끼고 합니다. 리, 리레. Go go go. 오우, 리레 쩐다. 타핫! 타헤이! 즉사 맞네, 이렇게. 키보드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뽑기에서 뽑는 거예요, 키보드는. 홈런. 어, 뭔가 좀 아쉽긴 하다. 어, 아이, 포션 안 먹혔어? 감사합니다, 살려줘서. 근데 또 뒤지겠어요. 음. 네, 유튜브 갈 거예요. 근데 발컨이 지금 너무 드러나고 있어가지고 고민해야 될 것 같아. 와, 근데 너무 좋다, 오 차 스킬 자체가. 망치 엄청 귀엽죠? 아, 쿨이구나. 아, 유지시켜야 되는데. 나이스. 다음 패턴도 이제 골로 가겠네. 성립 바인, bind. 아, 바로 풀렸어, 씨. 그냥 돌빵, 돌빵. 네, 데미안 갔다 와도 돼요. 자, 드랍 끼겠습니다. 어, 근데 엄청 빠르다, 확실히.
망치 저거요? 돌아가면서 몹 때려줘요. 다쳤어? 다쳤어? 오케이, 깔끔했어. 수고했어요. 어? 야, 뭐, 왜 이렇게 몇 개나 떠? 와, 세 개 뜬다. 와, 세 개 준다, 세 개. 수, 코어 세 개 주네요? 와, 세 개 뜬다. 쩔어. 자, 끝! 자, 오브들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 와, 세 개 준다. 좋다. 템 많이 싸지겠네. 나이스.